안녕하세요. 장 선생의 톡톡 스페인어입니다. 저는 페루 리마에 거주하면서 23년간 스페인어 강습을 하고 있는 장현덕이에요. 근데 오늘은 정말 기쁜 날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저와 두 번의 스페인어 강의를 들으시고 발음 연습을 하신 다음에 오늘은 정말 스페인어를 유창하게 읽으실 수 있을까? 시험을 해보는 날이거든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 도표, 옆에 도표를 좀 보세요. 스페인어가 적어 있어요. 두 친구 간의 간단한 인사를 나누는 광경이에요. 실력을 발휘하셔서 한번 혼자서 크게 읽어보세요. 시간을 잠깐 드리겠어요. 어떠세요? 잘 읽어지죠? 쉽죠? 네. 스페인어는 아주 간단하고 쉬워요. 네, 그리고 재밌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읽는 것을 잘 들으시고 제가 하는 억양을 그대로 흉내를 내셔서 따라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큰 소리로 따라 읽으세요. 네. Saludos. Hola, María. Hola, Juan. ¿Qué tal? Bien. ¿Y tú? Muy bien. Gracias. Chao, María. Chao, Juan. Hasta luego. 어떠세요? 굉장히 좀 리드미컬하죠? 네? <laughs> 이 한국어하고는 좀 달라서 한국어는 좀 이렇게 읊조리듯이 조용히 입도 많이 안 벌리고 높낮이가 그렇게 심하지 않게 그렇게 다소곳 예의를 차려서 말을 하는데, 이 스페인어는 워낙에 스페인권에 사시는 분들이 천성적으로 낙천적이에요. 그래서 막 인사도 모르는 사람한테도 인사를 막 합니다. 그래도 보통이에요. 그리고 또 인간관계에서 인사라고 하는 것은 그 관계 시작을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네. 그러면 다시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예. 시작. Saludos.
Hola, María. Hola, Juan. ¿Qué tal? Bien. ¿Y tú? Muy bien, gracias. Chao, María. Chao, Juan. Hasta luego. 어떠세요? 잘 읽어지죠? 쉽죠? 신나죠? <laughs> 아주 좋은 일이에요. 네. 근데 좀 뜻이 중요한 건 아니고 오늘은 읽는 연습을 하는 거지만 뜻을 좀 알으시면은 더 좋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간단히 설명을 해보겠어요. Saludos 라고 하는 것은 인사, 들하고 복수가 되었어요. Hola, 안녕, 마리아. 예, 남자친구 후안이 마리아한테 먼저 인사를 했어요. Hola, Juan. 그랬더니 마리아가 안녕, 후안. ¿Qué tal? 어때? 어떻게 지내니? 내 옷이 좀 어떠니? 응? 어때? 뭐 이렇게 할 때 다 쓰는 말이에요. ¿Qué tal? Bien, 좋아. Y tú, 이는 그리고 and, 그리고 tú는 너 하는 반말입니다. 스페인어에는 반말과 존댓말이 따로 이렇게 있어요. 한국말처럼. 네. Muy bien, 아주 좋아. Gracias, 고마워. 안부를 물어봐 줬으니까 고맙다고 하는 거죠. 네. Chao, 마리아. 잘가, 마리아. Chao, Juan. 잘가, 후안. Hasta luego. Hasta는 이 뭐뭐까지라는 뜻이고 luego는 나중이에요. Hasta luego 그러면 나중까지니까 결국 나중에 또 만나 하는 뜻이 되겠어요. 이렇게 헤어질 때 하는 말이죠. 그러면 지금 배우신 것을 실생활에서 적용을 해보겠어요. 회화를 하겠습니다. 저랑 연습을 하겠어요. 저는 여러분을 미아라고 할 것이고 여러분은 저한테 저의 첫 이름을 글자를 사용하셔서 Hola 현 하고 말씀을 하세요. 제가 첫 줄에 있는 거 미아 안녕 미아 그러면은 여러분은 안녕 현 어떠니 하고 대답을 하세요. 예. Hola 미아 대답해 보세요. 네, 아주 잘하셨어요. Hola 현 ¿qué tal 하고 대답을 하셨어요. 그죠? Bien, ¿y tú? 대답하세요. 네, muy bien, gracias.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 이제는 헤어지는 거예요. 잘 가. Chao, 미아.
네, 아주 잘하셨네요. Chao, 현, hasta luego 라고 말씀하셨죠. 네, 아주 쉽죠? 이번에는 바꿔서 하겠어요. 여러분이 저한테 먼저 인사를 해보세요. 저한테 안녕 현 하고 말을 해보세요. 네, 네, Hola 현. 네. Hola Mia, ¿qué tal? 네. Bien, ¿y tú? 그렇게 하셨죠? 예. Muy bien, gracias. 헤어지는 인사예요. Chao 현. Chao Mia, hasta luego. 이렇게 우리는 그 친구 간의 간단한 인사를 좀 연습을 해봤어요. 이번에는 좀 격식을 갖춘 아침 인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도표를 보시고, 네, 제가 먼저 읽으면 그 다음에 저를 따라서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예. Buenos días, señor Lee. Buenos días, Verónica. ¿Cómo está usted? Muy bien. Gracias. ¿Y tú? Bien también. Gracias. 좀 말이 많아졌어요. 그죠? Buenos라고 하는 것은 좋은이라는 형용사이고, días는 día라는 말은 날이라는 뜻인데, 좋은 아침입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침은 그 하루의 시작이기 때문에 좋은 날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Señor는 Mr에 해당되는 것. 이 선생님, 예. Buenos días, 좋은 아침이야. 베로니카. 베로니카는 여자 이름이에요. 아마 여비서쯤 되는 것 같아요. ¿Cómo está usted? How are you? 예. 어떻게 지내세요? 하고 usted이라는 그 존댓말을 썼어요. 말하자면은 아까 나왔던 인사말에 tú는 너는 하는 뜻이고 너, usted은 당신이라는 존댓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베로니카라는 아가씨는 Señor 리에게 존댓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Señor 리는 이 베로니카한테 어떻게 말을 할까요? Muy bien, 아주 좋아. Gracias, 고마워. ¿Y tú? 근데 너는?
No라고 반말을 했기 때문에 제가 앞에를 고마워 하고 반말로 번역을 했어요. 네. 그랬더니 이 아가씨는 얘기하기를 bien, 좋다고요. También, 역시, 저도 역시 잘했어요. Gracias, 고맙습니다. 라고 하는 얘기예요. 네. 이렇게 반말과 스페인어에는 존댓말이 존재한다는 것을 오늘 알게 되셨어요. 그죠? 네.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Buenos días, señor Lee. Buenos días, Verónica. ¿Cómo está usted? Muy bien, gracias. ¿Y tú? Bien, también, gracias. 네, 어떠세요? 아, 이제 근사한 말들도 많이 잘 읽으실 수 있으시고요. 예. 이제 이것을 자꾸 읽으셔서 입에 붙게 하시면, 그리고 말씀을 하시면 이제 회화가 되는 거죠. 이제 배우신 것은 입에서 나와야지만 돼요. 그날로. 그래서 저와 회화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선생님이나 사장님쯤 되는 남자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미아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여비서가 사장님께 먼저 인사를 했으니까 여러분이 저한테 저는 제 성은 장이니까 Señor 장이라고 하세요. 그리고 저를 남자로 치세요. <laughs> 네, 그럼 한번 인사를 해보세요. 저한테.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날입니다. 장 선생님 하고 얘기를 해보세요. 시작. 네, 잘하셨어요. Buenos días, señor 장 하고 얘기를 하셨겠죠? 그럼 제가 여러분께 Buenos días, 미아. 미아, 좋은 아침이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지내시느냐고 정식으로 정중하게 당신이라는 단어를 써서 저한테 물어봐 주세요. 그렇죠. ¿Cómo está usted? 하고 물어보셨어요. 제가 Muy bien, gracias. 아주 좋아. 고마워. 근데 너는? 하고 말을 해보겠어요. Y tú? Muy bien, gracias. Y tú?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이 대답을 해보세요. 좋아요. 역시 저도 예, 고맙습니다. 해보세요.
그렇죠. 아주 잘하셨어요. Bien también, gracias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저의 사장님이에요. 근데 한 분이라고 생각을 하겠어요. 그리고 사장님이신 여러분은 저한테 이름을 부르셔야 돼요. 그래서 베로니카 대신에 현하고 말씀을 해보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을 사장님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Buenos días, señor Lee. 저한테 얘기를 하세요. 그렇죠. Buenos días, 현 하셨겠죠. 네. ¿Cómo está usted? 어떠세요? 어떻게 지내세요? 대답을 해보세요. 저한테. 네. Muy bien, gracias. ¿Y tú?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bien, también, gracias. 네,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제일 처음 친구간의 인사, 제목과 친구간의 인사부터 하겠어요. 예. Saludos. 읽어보겠어요. 시작. Saludos. Hola, María. Hola, Juan. ¿Qué tal? Bien. ¿Y tú? Muy bien, gracias. Chao, María. Chao, Juan. Hasta luego. 네. 그 다음에 아침 인사입니다. Buenos días, señor Lee. Buenos días, Verónica. ¿Cómo está usted? Muy bien, gracias. ¿Y tú? Bien también, gracias. 네. 아주 오늘 스페인어 두 번 배우신 것에 기초해서 굉장히 유창하게 잘 읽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가볍게 하는 인사와 정중하게 하는 아침 인사를 이제 잘 하실 수 있게 되었어요. 이것이 입에서 줄줄줄줄 이거 안 보고도 나오게 하시려면은 자꾸만 읽으시면 되죠. 얼마나 읽으시면 될까요? 큰 소리를 내서 한 10번쯤 읽으시면은 잘 읽으실 수 있어요. 잘 말씀을 하실 수 있어요. 입에 붙게 하시면 되는 거죠. 예. 그럼 오늘 많은 것을 배우셨는데 정말 유익하셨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꼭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우리는 또 4강을 듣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